미리 얘기 한번 해야겠다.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겠는데요?
뭐야?
잠깐, 윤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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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몸싸움.
놀러 가신 거, 살았어 가신 거, 비 맞으면서 놀고 계신 거?
뭐야? 네. 저기요, 우산.
아, 어떡해. 아니, 정현님!
왜? 아, 미안해. 깜빡했어. 미안, 미안.
그러니까 우산을 주고 갔어야지.
플레이, 플레이.
나이스, 나이스.
어우, 아프겠다. 뭐, 을지님 뭐 하시지? 아, 이거 안 들어가네.
아. 와, 잘 먹었다.
아.
많아.
오우.
잘 줬다. 오, 나이스. 아.
오, 뭐야?
이제 못 가, 이제 못 가.
아!
멘탈 공격.
이제 못 가, 이제 못 가.
8, 8.
가자, 가자, 가자!
때려요, 때려요! 아,
아까봐.
아니, 모기들은 어떻게 이 비 사이를 이렇게 잘 통과하면서 나는 거예요?
물렸어요?
아니, 모기가 있어.
어. 아, 나 진짜.
아니, 뭐지?
나쁜 놈들.
어떻게 이게 비 사이를 통과하면서 가지?
저 O형이라서 진짜 잘 물리거든요. 아, 진짜요?
아, 나이스.
지금 다리가 계속 물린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뿌리면 그래도 안 물리더라고.
오케이. 가고.
멀다, 멀다, 멀다.
나이스. 오, good! 아으, 따으, 따으. 어휴, 같은 팀이야.
아우. 에이.
영훈이 가!
뭐 한다고?
쭌 돈다, 쭌 돈다. 오, 오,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영호, 어떻게? 슈팅!
오!
아, 까비.
아, 옆골대야?
응, 옆골대, 옆골대. 응, 옆이에요, 옆이에요.
진짜 안 들어가네.
아, 아까 완전 폭격했는데.
나이스!
의진이 가요! 아우! 왜 오늘 다들 슈팅을 빨리 안 하지?
빨리 하라며 우리한테.
미안해, 못 봤어.
오늘이야말로 좀 많이 해야 되는데.
<laughs> 재현님 안 뛰시기 때문에 referee라도 <laughs> 잘해야 돼요.
네. 손등에 모기가 물려가지고 참느라고.
오, 좋아.
어우씨.
<laughs> 철렁이다, 키퍼님 철렁.
이거 철렁했겠다. 무서워, 무서워.
위로. 아, 키퍼 하시는 분 바로 넘네.
바로 무서워. 와. 귀 아프고.
아, 비가 더 오려고? 안 돼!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의지, 의지, 가까운데.
아우! 후!
오. 올라가, 올라가.
왔어, 왔어, 상호! 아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 유진이?
오.
아.
뒤에.
오.
아. 뒤 봐줘요, 뒤.
오. 아, 까비.
야, 오래 걸리냐?
<laughs> 라인, 라인.
Nice.
오케이, nice turn.
Nice, nice. 아이고.
아.
물 많아요.
물 많아요.
오.
<laughs>
넣자, 넣자, 넣자.
아.
아우, 진짜 되게 안 보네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그러지 마.
무서워.
무서워. 빼고, 빼고, 빼고. 오, 오!
Nice.
살았어, 살았어. 물 덕분에 살았어.
Nice, nice! 조심! 와!
아유!
가자!
와!
와!
아유. 감독님 나이스!
나이스!
오!
어우.
바로 벌떡 일어나네.
오.
아유, 아유. 화냈다, 화냈다.
아이고.
아.
오.
오! 다행이다.
와.
안 보였어 나한테는. 미안해.
오늘 AI 쉰대요.
오.
미친.
나이스!
와!
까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좋았는데! 왜 없어? 아!
아깝다.
파포 한 명.
우리가 파포 뭐라고 하네.
<laughs> 우리의 잔소리 타임.
이럴 때 할 수 있어. 오.
오!
와.
때려! 나이스!
소리 소리 소리.
나이스!
소리 때문에 안 들려.
오케이. 아.
와, 영훈님 이거 들어갔으면 진짜 멋있는데.
응, 멋있었다, 멋있었다.
승환이 춥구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기 걸리겠는데?
춥진 않아요, 춥진 않아. 나이스.
손 올라가던 거. 손 올라가 어떡해. 누구 볼이에요?
핑크 핑크 핑크.
아우.
오! 와, 영희 나이스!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까비!
때려, 때려. 왼발.
왼발.
아, 영이 너무 좋았는데. 아, 완벽했는데, 완벽했는데. 어우.
와.
왔다, 왔다, 이거.
Nice 상무! Nice 상무! Nice 상무! Nice!
나이스 상목!
Nice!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나이스! 유식! 아. 비 때문에요. 아, 비 때문에.
아, 수비 좋았다.
아, 비만 아니었어도. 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진짜 크다, 키. 190은 되는 것 같은데요?
유식.
유신님이 작아 보여. 오케이. 좋아, 좋아. 상목, 상목. 있고?
Nice, nice.
아.
아, 잘 갔는데.
왔어, 왔어, 왔어. 아, 야, 무리하지 마요, 무리야.
당겨야 돼.
아, 영호님.
영희
여기 골대에 무슨 일 있어?
왼쪽 포스트 몇 번째야?
네다섯 번은 맞았어, 네다섯 번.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오, nice, nice! Nice, 상무. 뒤로 돌. 오, 어떡해.
아. 아. 네, 건드렸어.
그래.
아.
영홍디, 영홍디.
안 나왔네.
나왔다.
이제 아웃되면 종료해야 돼요.
나이스 상무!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오! 나이스! 윤님 나이스!